시험에 들지 않기를 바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바라는 일이겠습니다. 그렇지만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걸 가지고도 시험에 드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만큼 어떤 이에게는 이런 거는 아무 시험거리가 아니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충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엄청난 시험으로 다가오기도 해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잖아요. 주기도문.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예요. 그 기도 중에 빼놓지 말고 매번 하고 매일 해야 될 기도가 주기도문인데, 그 중에 보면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라는 기도가 있습니다. 왜 이것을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과 같이 똑같이 기도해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는 밥 먹듯이 우리는 시험에 빠질 우려가 충분히 다분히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자기를 잘 지키고 돌아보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한 자기 방어력을 키우기 위한 하나님의 의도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영화에 보면 공공의 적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공공의 적. 뭐 일 번, 이 번까지 나온 걸로는 제가 알아요. 저도 그 영화를 참 재밌게 봤습니다. 에, 그러면서 거기서 공공의 적은 뭐예요? 부정, 부패, 인신매매 이런 어떤 것들. 그러니까 사회적인 악이라고 규정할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추구하는 게 공공의 적이에요. 우리 모두에게 적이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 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한 팀이 되어서 같이 싸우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신앙의 세계도 공공의 적이 있어요. 신앙의 세계도 공공의 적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어느 한 개인이 어떤 죄를 지을 수도 있잖아요. 어떤 개인이 믿음이 연약하든지 뭐 어떤 어떻게 해서 개인이 남의 돈을 가져간다든지 뭐 어떤 식으로 해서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런 거는 개인의 죄잖아요. 개인의 죄. 물론 그 배후에는 있지만은요. 그 모든 죄를 짓게 만드는 원인이 뭐예요? 그게 마귀고 사탄입니다. 신앙을 가지게 되면 항상 우리는 두 가지 측면에서 이렇게 시선을 자꾸 가져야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로 향하는 거죠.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 그래서 주님을 더 가까이 가려고 애를 쓰고, 그리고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애를 쓰고, 주님이 원하는 것에 관심을 기울이고 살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살아가려는 이런 방향성을 두고 십자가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천성을 향하여 달려가는 이 신앙 하나가 크고 굵직한 하나의 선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만 알고 살아가다가 보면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또 다른 한 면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저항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악한 요소들, 마귀 사탄을 이거를 제어하고 제압하고 끊어버리고 벗어버리고 이거를 가로막아 줄 수 있는 또 다른 하나의 시선과 노력이 다분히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는 항상 오른쪽, 오른발, 왼발처럼 걸음을 같이 보조를 맞춰서 가야 되는 거예요. 이 마귀의 시험, 마귀를 대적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을 향하여 복음적으로 살아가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기에 오늘 이쯤에서 말씀을 몇 가지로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언제 그러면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느냐? 잘하는 말씀이지만은 첫째는 겸손할 때입니다. 여러분, 겸손하게 되면 시험에 들지가 않아요. 근데 사람은 어느 시점인가 살다가 보면 교만해질 때가 와요. 교만하면 아이고, 내 정도 되는 사람을 못 알아준다고, 이거 내 실력, 내 잠재력, 내 능력, 내 이렇게 했던 일들, 이야, 이걸 지금 몰라준단 말이야? 여러분, 이런 마음이 내게 한번 찾아오면은 섭섭병이 걸리고요, 원망병이 찾아오고, 아, 이런 게 찾아오면은 이거 감당할 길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지 말고 우리가 한 단계씩 낮추는 게 중요해요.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합독을 하도록 합시다. 육 절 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낮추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아담 하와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을 했어요. 그냥 가서 만약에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걸 먹으라 그랬으면은 그가 먹었겠어요? 단순한 계명을 어기도록 한 게 아닙니다. 계명을 합리화시키도록 만들고 자기 마음속에 욕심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이걸 먹으면 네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되겠다라는 이 말 한마디에 그의 마음들이 요동치게 되고 움직이게 되었던 거예요. 그 우리의 마음속에 가만히 그러지 않아도 있는데 네가 그거 해야 돼 이러면은 사람 갑자기 막 무슨 역사적인 사명을 띈 것처럼 나대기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주변에서 펌프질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겸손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신대요. 시편 백사십칠 편 육 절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합독합시다. 여호와께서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아멘. 겸손한 자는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붙잡으면 요동하지 않죠. 사람은 붙잡아도요, 한계 너머에 어떤 것이 오면 사람이 사람을 붙잡아도 지도 날아가는데 뭔 소용이 있겠어요. 붙잡는 사람도 날아가 버리는데. 그러니 그거는 사람의 한계를 넘어서는 건 불가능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요동하지 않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나를 붙들면 여러분, 그건 넘어지지 않아요. 두 번째는 모든 염려를 뭐 한다고요? 맡길 때. 염려를 맡길 때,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염려, 근심, 불안, 초조 한번 이렇게 경험해 보셨죠? 아, 정말 삶의 무게가 네, 정말 예, 다가올 때는 감당할 길이 없는 거예요. 혼자의 힘으로는 어찌할 도리가 없어요. 어찌할 도리가 없어요. 그런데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 하면 우리가 수심이 가득하고 근심이 가득 한 채 마음이 우울하고 가라앉고 그렇게 매사에 부정적이 되고 삐딱선을 타게 되고 울퉁불퉁한 마음의 그 길을 닦고 살아가게 되면 마귀가 좋아하는 거죠. 마귀. 사탄이 좋아합니다. 그러나 항상 생긋생긋 웃고 활발하고 싱그럽고 아, 그런 어떤 초록색을, 예, 초록색의 길을 달려가는 것 같은 그런 인생을 걸어가는 예, 사람들은 다 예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믿음의 사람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삶이 위대한 이유 한 가지가 뭔지 아세요? 그거는 돌아가실 때에, 돌아가실 때에 그 모든 당신의 무거운 짐들을 그리고 심지어는 영혼까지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하나님께 맡겼다는 게 중요해요. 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하나님을 믿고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런 근심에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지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꼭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어요. 그거는 깨어 기도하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가 쉽지는 않죠. 팔 절 말씀 한번 볼까요? 팔 절은 뭐를 말하느냐? 근시, 같이 봅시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사자가 노리는 것은 어리거나 약하거나 한눈 파는 이탈된 짐승들을 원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신앙의 세계에도 뭔가 딴전을 자꾸 피우고 딴 길로 자꾸 가려고 하고, 원래 우리가 무리를 지어서 같이 가는 길 있잖아요. 무리를 지어서 쫙 가고 있는데 뭔가 불만이 생기고 마음에 들지 않고, 왜 하필 이쪽으로 가느냐, 왜 하필 이렇게 가느냐, 왜 하필 저 사람하고 가느냐, 오만 불평과 원망이 막 생겨나요. 자기대로 교회가 이러해야 되고 저러해야 되고 수많은 생각이 막 들겠지요. 그러니 무리하고 같이 가고 싶지는 않는 거예요. 어, 우리가 기도한다, 근신한다, 깨어라, 이 말은 기도하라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어, 우리가 힘들지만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만, 일주일에 한 번만 내가 새벽 기도를 나와야겠다. 한번 여러분 각오해 보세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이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 때 마귀가 물러가게 되는데, 마귀가 물러가는 걸 가리켜 뭐라 그러냐면 축사라고 합니다. 축사. 이게 쫓아낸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귀신과 마귀는 절대로 달래면 되는 게 아닙니다. 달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달래야 돼요. 마음의 영혼은 달래야 됩니다. 상처 입은 영혼도 달래야 된다고요. 그렇지만은 마귀를 달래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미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귀신을 달래는 데 마음을 두고 있잖아요. 정성을 들이면서 그들을 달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바는 귀신은 쫓아내야 되고 마귀는 대적을 해야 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 이들을 달래면은 기어오르게 되고 더 많이 침범하게 되어지고 우리의 삶을 잠식시키고 내 영혼을 파멸에 이르게 만드는 게 이게 귀신이고 마귀고 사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단호하게 끊어내고 이것들을 박멸시키는 쪽으로 가고 짓밟아야 되지, 이들과 더불어 동행하려고 마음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 쫓아내고 나면 놀랍게도 여러분 우리에게 건강이 찾아오고 웃음꽃이 피게 되고 할렐루야, 즐겁고 기쁜 소리가 가까운 데서 먼 데서 들리게 되어질 것이고 가정은 화목하고 교회가 평온하고 일터에 생기가 돋아나게 될 것입니다. 나라가 형통하고 모든 백성들의 입에서 즐거운 노래소리가 끊이지 않는 아름다운 삶, 우리 교회가 그토록 바라는 사랑과 평화의 공동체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멋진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